안녕하십니까, 하노이이장 박상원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에는 제가 소맥포차, 예, 아는 분, 아는 사람이 있는 곳에 한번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눈을 도시고 전 입으로 먹겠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돼 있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박상원입니다.
아, 네.
네. 사실 저 이름임씨입니다. 참고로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이 했는데요. 그래서 왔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눈으로 드시고 전 입으로 먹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는 하노이입니다. 하노이. 네. 여기는 또랑 옆에 가면 강이 있어요. 앞에 저수지가 호수가 있지만 별랑이라는 곳으로 오면 여기가 있는 거예요. 네. 여기가 하노이에서 메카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Forever. 영어로는 forever죠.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도 맛있어.
왜요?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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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왜요?
어, 드세요, 드세요.
소맥 포차를 위하여 혼자 마시겠습니다.
그 향기가 왔다 갔다. 씨.
잡채 좀 드셔보세요.
이건 무엇인가요, 사장님?
잡채.
방송하는데 반말하지 마시고 건방지게 어디서 반말을 하고 있어요. 괜찮습니까? 좋은 데이를 반잔을 따르고 그리고 맥주를 한 잔을 따르고 한 잔, 소주는 한 잔입니다. 이게 소맥 포차입니다. 소맥 포차. 한국 분들은 다 알고 계시지만 베트남 분들은 모르시기 때문에 제가 한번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눈을 도시고 전 진짜 입으로 먹겠습니다. 어디도 먹었지만 친구를 위해서 한번 먹겠습니다. 친구. 누가 날 위로해줄까? 제가 친구를 위로해줘야 되겠죠? 네. 앞에 있는 분은 유명한 분이라 얼굴 노출 안 시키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네. 맛있네요. 맛은 있네요. 하노이에서 먹는 불백입니다. 소불고기입니다. 베트남 하노이에서 먹는 소불고기. 네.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먹방할지 몰랐네요. 원래 먹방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앞에 또 선배님이 계셔서, 형님이 계셔서 조금만 찍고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저 사실 앞광고하는 거 뒷광고 이런 거 없어요. 협찬받은 거 아무것도 내 돈 주고 내가 먹는 거예요. 네, 좋은 데입니다, 오늘은. 이 가게는 좋은 데밖에 안 판대. 저 참이슬 좋아하지만 좋은 데만 팔아서 이거 먹는 겁니다. 이래야지 또 양쪽에 욕을 안 먹어. 둘 다 다 아는 분들이거든. 참이슬도 알고 좋은 데도 욕을 안 먹게 해서, 예, 하나씩 놨어야 되는데, 아, 안타깝네요. 어쨌든 먹겠습니다. 보시죠. 아, 삑사리 났네요. 삑사리. 타이거비와 아, 좋은 데이. 맛 괜찮으신가요? 나는 밥을 안 먹고 와서 사실 진짜 진짜 배고파요 지금.
거짓말 안 할게요. 내가 집에서 한 것 같아요. 그 맛입니다. 단무지 하나 먹어주고, 한국산. 이거 분명히 한국 사람이 하는 마트에서 샀을 거예요. 와우. 와가보. 여러분, 서비스가 나왔네요. 와, 이거 다 오늘 돈 주고 먹겠습니다. 오늘은 돈 주고 먹겠습니다. 아, 앞에 계신 선배님한테 다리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와,
Oh my god.
여러분, 일부러 온 거 아니에요? 어, 뜨거워. 뜨거워.
아니, 불 좀 줄이세요. 불 너무
와, 줄였어요.
최대한 줄이세요. 너무
아니, 줄일까 그냥? 꺼서요. 여러분, 뜨거워서 못하겠다. 아우. 또 이렇게 드려야지.
포크 없어, 포크.
드려보세요. 여러분, 드리겠습니다. 드려보세요. 뜨거워요. 죄송합니다. 많이 무르익었네요. 오늘은 소매포차 하시는 사장님이신데 사장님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왜 여기다 차리셨는지. 여기는 로컬이에요. 로컬은 뭐냐면 현지인데 미딩 이거 좋아했거든요. 웬만한 사람들 이런 데 잘 안 만들어.
여기 쉬어도 돼요.
근데 왜 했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 근데 오늘 왔는데 분위기 좋네요. 어떻게 이렇게 현지 사람들이 있는데 차릴 생각을 하셨죠? 짧게 간략하게 말씀해 주세요.
그냥 앞에 있는 호수가 좋고 베트남 사람들이 좋아서 베트남 사람들 상대로 일하고 싶었어요.
네. 네. 잘 되면 어떡할 거죠? 저한테 프랜차이즈 하나 주나요?
할 때만 두 개 드리죠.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장님 한잔 먹겠습니다.
제 얼굴 나오나요?
네, 잘 나와야죠. 네, 잘 나오고 계십니다.
아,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러브샷. 네. Forever. 소매포차 forever. 여러분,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어나서 인사하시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저 750명 있습니다. 네. 여러분, 참고로 옆에 있는 분도 구독자가 있으세요.
나 몇 명 있는 줄 아냐?
유튜버를 하고 계신 분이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와합 비엔나인 김대정입니다.
구독자 네, 많이 늘었나요?
김까껍 저희 구독자 감사합니다.
<laughs> 김까껍입니다. 예, 김까업?
김까우껍?
예, 예, 여러분. 이분도 유튜브 하시는 분이세요. 예, 한번 찾아보십시오. 재밌어요. 예, 캠핑 많이 하는 유튜버니까 보시면 됩니다. 예, 저는 이제 그런 거 못하니까. 오늘은 이 시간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소매 포차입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먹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